고린도후서 13장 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인들에게 마지막 정리를 하면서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자, 정말 크리스찬에게, 믿는 성도들에게 믿음이 키이고 믿음이 능력입니다. 믿음이 나의 신앙을 어디로 이끌어가는지, 또 믿음이 나의 신앙의 힘을 어떻게 발휘하는지, 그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을 어떻게 보여지게 하는지를 가늠하는 키이고 또한 힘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믿음이 아닙니다. 만일 <clears throat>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이렇게 말했을 때 그 믿음이 나의 믿음이라면 확증할 필요 없죠. 나는 믿음 안에 있으니까, 내가 가진 내 믿음 안에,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믿음 안에 있는 거잖아요. 지금 사도 바울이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그것을 시험하고 확증하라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나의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안에 있는가, 나와는 별개 다른 내가 가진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clears throat> 믿었던, 그리스도가 알았던, 곧 그것은 사도 바울이 믿었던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 것처럼 사도 바울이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알고 또 하나님 예수님처럼 똑같이 그 믿음 안에 살아갔던 것처럼 지금 나도 그와 같은, 그들과 같은 그 믿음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가 시험해보고 확증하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그리스도의 믿음이기 때문에 내가 그 믿음을 가졌다, 그 믿음 안에 있다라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마음이 같다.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한 가지, 한 마음, 곧 한 믿음으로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나의 믿음을 벗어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변화되어져야 됩니다. 나의 믿음은 연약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믿음은 강합니다. 나의 믿음은 이기적입니다. 나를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내 상황, 내 가족, 내 환경, 나에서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께 복종, 순종하신 것처럼 또 제자들 바울도 그렇게 한 것처럼 나도 그리스도의 믿음이라면 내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의를 선택하며 살아가게 되어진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은 그 나의 믿음을 버리고 나의 믿음에서 벗어나서 그들과 같이 초대교회 교인들이 가졌던 그러한 믿음, 또 예수 그리스도가 가졌던 그의 믿음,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을 아는 그 지경까지 이루어 가기를, 이르게 되어지기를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간절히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이 기회입니다. 오늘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을 갖게 되어질 수 있기를, 또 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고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내가 살아가는가, 그것을 시험해보고 확증하며 정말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능력을 체험하며 감사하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